자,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약수가 뭐예요? 어, 나눠 떨어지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자, 일단 요거 보면은 바로 어, 함수를 호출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이런 함수가 정의된 적이 없으니까 함수 하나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리턴 시키라는 말 없었으니까 void 어, 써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인자 하나 넘어오고 있으니까 매개 변수로 하나 받을 준비해야 되고, int num 이라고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입력받은 정수가 천이죠. 그러니까 일부터 천 사이에 있는 약수를 우리가 화면에 출력만 하면 돼요. 그래서 for문 쓰면 되겠죠. while문 써도 상관없고. <clears throat> 자, int i는 일, 그 다음에 i가 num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때까지 이제 반복이 된다는 거죠. 즉 얘는 이제 천이니까 천까지 반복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뒤에다가 증가하는 거 넣어주고 보폭 넣어주고, 그 다음에 if 요 안에 이제 num이 이거랑 해서 나눠 떨어지면은 영인 거잖아요. 그쵸? 그랬을 때만 우리는 출력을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만. 음. 그랬을 때만. print f, 그 다음에 아, 퍼센트 d에 new line, 그 다음에 i 넣어주면 되잖아요. 그랬을 때 실행하면은 아, 잘 나오죠. <clears throat> 자, 태태님 문제 푸는 거 봤어요? 이해됐어요? 확실하게 이해된 거 맞죠? 어, 이 문제를 풀 때는 약수가 뭔지 알아야 되죠, 그죠? 약수가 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알아야 우리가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예요. 맞나요? 어, 그러니까 이 반복문 쓰고 그 안에 조건 넣어주고 하는 거는 사실 많이 해봤죠, 그죠? 함수 하나 정의하고. 근데 이게 이제 사실 매개 변수라는 것도 알고요. 이게 이제 인자라는 것도 알아요. 요거 넘어오는 값 가지고 하면 되는 건데, 어, 약수가 뭔지 모르면은 나눠 떨어진다라는 그런 개념조차 모르면 이 문제를 풀기가 힘들죠. 약수란 뭔지가 우선 중요한 거죠. 사실. 약수가 뭔지 알아야 내가 조건을 어떻게 걸어주는지, 걸어줘야 될지도 아는 거고. 그리고 이 문제가 원하는 걸 내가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지 이 문제를 우리가 풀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문제가 뭔지 모르면은 이 문, 문제를 풀 수 없어요. 뭐 어떤 문제든. 음. 자, 아무튼 문제는 여기까지.